Hype boy. Attention.
But attention, she just wants to walk past him.
그거를 바라는 건
What's that? I'm not looking for just fun는 재미로 하는 거 아니다. 그만큼 진심인 거죠. 근데 attention은 약간 이 남자는 뭐 조금 내 관심을 좀 받았으면 좋겠네.
입니다. 내 마음은 온통 파라다이스에서 가사라. I just want to hear mine.
나를 전화해! 바로 당장 지금! Here, 봐봐. 다른 사람을 너희 가지면 안 돼. 얼마나 적극적인데. Don't let anyone else take you because you're mine, okay?
본인이 적극적인 게 아니잖아요.
그거는 불안한 마음이에요.
말해봐, 느껴봐. 얼마나 적극적인데. Say it to me. Feel it for me. 그만큼 마음 가려는 뜻이에요.
잠시만. 눈을 왜 감아요? 확신이 있는데 눈을 왜 감아요?
단둘이만 있고 싶은 거예요.
확신이 없으니까 눈을 감는 거예요.
너만 원해. 내가 전해. 널 좋아한다고. 아, 잠시만요.
그만해.
저 있어요.
그만.
그리고 아!
그만.
응.
지금 대드는 거예요, 심판한테?
눈을.
제발 그만해!